지난날 요약.
여기는 야행미코 여기는 라이덴이고 키모노예요.
구월 코코페에 온 라이덴, 미쿠, 가부키모노.
저희 망했어요.
평소보다 많은 인파의 난항을 겪는데 그럼에도 즐겁게 노는 라이덴 일행.
사람이 너무 많아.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 다음 이야기는
얘 뭐야, 내 카피바라 식빵 어디 갔어?
내가 먹었어.
내놔. 내놓으라고.
인간 이거 나한테 없어.
떨어진 거 아니야? 네 눈을 봐봐. 야, 이거 들춰봐. 야, 저기, 저기, 저기. <laughs> 본인이 쫄따 두고.
아이, 바보.
식빵.
바보, 바보, 바보.
바보, 바보.
씨발.
바보, 바보, 바보.
씨발.
바보, 바보, 바보. 왜 던져놔, 카피바라. 아, 이건 또 무슨.
아, 진짜 귀 아파. 니마 귀 아파.
너 생일 언제였더라?
칠월 이십칠일 이미 지났지롱.
이, 두 달 늦은 생일빵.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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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아니, 내가 아는 놈이 생일인 애를 두 대 딱딱 때렸단 말이야. 손바닥 자국이 났대.
순간 나만 하는 줄 알고 놀랬잖아. 난, 나는 손바닥 자국 날 만큼 세게 때리진 않았는데.
아, 아, 육 학년 때 유 땡땡씨랑 한 땡땡씨가 있었어.
그, 손바닥 날 정도가 아니라 그 뼈가 <laughs> 부러질 정도.
아,
아, 그래, 얘는 나 생일빵 안 때렸어.
맞아. 얘 생일 때 뭐 코페 왔었어. 그때 놀이기구를 타고 싶어도 못 탔던 게 비가 너무 많이 왔어.
맞아.
아, 너 그 걔 했을 때, 케이지.
케이지.
응, 케이지였을 때.
내 생일 기념으로.
십일 센티미터 굽을 신고 여기를 돌아다녔을 때. <laughs>
내가 내년에는 블레이드 사줄게.
이, 이런, 이런 세상 싫어요. 이런 각박한 세상 또 말래요.
내가 내년에는 블레이드 사줄게.
아, 저 근데 내년에 코스 안 할 건데요?
네, 내년부터는 이 입시 개빡세게.
아,
겨울방학 다 시키자.
아, 좋다.
내년 겨울방학이든 뭐, 내후년 겨울방학이든 할 수 있을 거 아니야. 아, 근데 나 키 작아져.
너 이미 작잖아. <laughs> 너 달라질 것도 없잖아.
잠시만. 아야.
야, 재밌다.
나쁜 놈. 나쁜 놈. 왜 사람을 키 가지고 놀려?
나는 팩트밖에 안 말해. 애초에 그거 내 인형이잖아, 이 새끼야.
작아져.
소영아, 그래서 나 굽 신으면 몇 센치 차이라고? 이십 센티미터 차이?
이십 센티미터.
이야, 정수리 잘 보이겠다.
아이고, 루이가 너무 큰 거야, 그냥.
어, 루이 원래 키 하면 삼십 센티미터 차이야.
그니까.
그러니까. 루이가 키가 너무 커.
나는 칠십 센티미터밖에 구현하지 못할 거야.
내내 성씨가 뭐였냐?
쿠기사키.
프리사.
부산하기.
쿠사나기야?
후기사키는 뭔데?
쿠기사키 시노부. <laughs>
우리 일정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그분 일정 잡아야 되잖아, 그분이랑. 얘들아?
<laughs> 관심 없대.
얘들아?
관심, 무관심.
얜 틱톡 찍느라 바쁘고 난 음료 마시느라 바빠.
얘들아? 나 그냥 주문 배경에 나는데 할 게 없어.
이게 그 놀이기구를 타야 되는데 지금 놀이기구 너무 조리기구.
나랑 저기 삼백육십 도 또 따라갈래?
아! 언제쯤에 버스를 볼까?
어?
세 시 반에 풀기로 했잖아.
언, 세 시 반이야?
지금 몇 분이야?
지금 두 시 삼 분.
두 시 이십삼 분.
한 시간 됐.
한 시간 기다려. 우리 한 시간 동안 수다를 떨어보자.
한 시간 동안 할 걸 고민을 하자. 우리 술게임 할래?
그럴까? 술게임 뭐 할까?
뭔? 아, 미안해, 언니.
우리 술게임 뭐 할까?
뭐 할까?
나 술게임 아는 게 없는데.
나도 아는 게 없는데. 삼육구 할까?
그럴까? 삼, 육, 구, 삼, 육, 구.
근데 세 명이 삼육구 하는 게 의미가 있어? <laughs> 한
몰라, 이거,
재밌지.
명만 계속 봤을 거 아니야?
이거는,
아니야, 아니야. 십삼 막 이렇게 막 삼십 몇 갔을 때 이렇게 좀
그래. 해보자.
아니, 배스킨라빈스 소리가 날래?
그럴까?
아, 나 그거 개 못하는데?
아예 나, 나 많이 안 해봤어.
나도 못해.
삼십일 만 안 치면 되지?
응.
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가위가위보. 내가 일 등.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삼.
이십이 어디였어?
아, 이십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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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십삼,
이십삼,
이십사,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이,
삼십이.
<laughs>
삼십이! 야, 그래서 벌칙 뭐야? 이거 마셔?
벌칙, 벌칙 뭐하지?
벌칙 뭐 할까?
이거 안고 저기 가서 만세하고 오기.
아니야, 그건 내 사, 내, 내, 아!
그래야 벌칙이지.
아! 차라리 맞아줄게.
야, 오키.
어, 니가, 니가 때리자. 왜 그래, 언니?
나, 나 방금 손목이 부러졌어.
와, 나 절대 지면 안 되겠다.
나, 나 마감 못해.
아, 아, 이거 들고 가서 저거 하기 아니면 맞는 거야?
어.
아, 난 이거 들고 가서 할게.
어, 손병호 게임 할래?
어?
아씨, 미친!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Yes, 가위바위보. Yes, 나이스. 에, 뭐지? 추천 좀, 추천받음.
뭘 추천해? 너가 해.
어, 너가, 너가 걸리는 걸 추천해도 돼?
아니?
근데 왜 저분은 안 보여? 저분도 보여야지.
아, 그래.
카메라 돌려.
<laughs> 카피바라에 환장하는 놈 저거.
나 저렇게 하면 너 후회해.
원더쇼 때 역해하는 애 저거.
지금 코스 남캔이에 저거. 저 언니가 해야 돼. 야, 우리 둘 다 세 개, 세 개밖에 안 남았는데 저 언니 다섯 개 남아있잖아, 저 언니.
지금 코스 역행인 사람 저거.
야, 이 개새끼야. 지금 보라색인 사람 저거.
아, 나야, 나야, 나야.
아, 그렇네? 핑크색인 사람 저거 하지 말아주실래요? 살려주세요.
지금 동물귀 달고 있는 사람 저거.
지금 보라색인 사람 저거.
너도 보라색이야, 꽃.
아니, 머리카락이 보라색인 사람 저거.
나도 나 보라색이야?
너 보라색 있어.
너 파랑이야. 어, 있네? 접어, 접어.
<laughs> 너도 저거.
음, 여기서 노출 가장 심한 사람 저거.
왜 벌칙은 얘가 맞아?
자, 해.
아, 귀여워.
아니, 일등이 때려, 일등이 때려. 둘이서 해.
이거 뭐하지? 선풍기 들고 있는 사람 저거.
때렸다. <laughs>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할 거면 중간에 내리시든가 씨. 어, 저, 저보다, 저보다.
개웃겨.
얘기 다 하고.
야, 안, 야, 안 들고 있잖아. 왜 그래?
님들 미친놈이지.
안 들고. 나보다 키 작은 사람 접어.
개새끼. 나보다 키 큰 사람 저거.
나 사실 백오십이야.
이긴 사람이 때리는 거 이거 언니, 언니가 이겨.
어, 그렇네.
어? 그러면 내가 얘 때리면 나 응징 맞을 수도 있는 거야?
얘, 나 얘한테 맞고 싶어. 어.
왜 애초에 나는 아무리 세게 때려도 얘는 아파하지도 않아.
맞아. 나 얘 안 아파.
어, 어, 그럼 내가 질까?
어.
어, 가슴 까고 있는 사람 접어.
아니 씨발. 미친놈인가. 미친놈인가.
해봐, 해봐, 해봐.
아까 삼백육십 도 두 번 타고 토할 뻔했던 사람 저거.
나 어떡할 뻔했는데. <laughs> 나 속이 안 좋았거든.
미친.
아,
아, 저 사랑해요.
야, 때려?
무슨 소리야?
나 이거는 진짜 못 때려.
안 아프다. 어, 폭탄 게임 할까?
그게 뭔데?
이거 주제를 정하고 알람을 맞춘 다음에 돌아가면서 핸드폰을 보면 주제에 맞는 단어를 말해. 핸드폰이 알림이 울릴 때까지 핸드폰 들고 있던 사람이 그 네, 벌칙.
아, 주제, 예, 예를 들어서
애니 하면 애니 관한 거 쭈르륵 말하다가 어어.
아, 그냥 애니 캐릭터 말해도 되고 그런 거야?
주제 뭐 할까?
시간 얼마나 할까?
붕괴 스타를.
신.
꺼져, 나 붕괴 스타일 아예 몰라.
시간은 아슬아슬하게 일 분으로 합시다.
최애 성격.
최 성격?
채 그냥
근데 최애가 다 다르잖아. 캐릭터 한 명을 대고 해야 되지 않나?
그니까.
우리가 다 알만한 캐릭터. 히소카의 성격?
씨발.
꺼져 꺼져 꺼져.
야, 하나, 하나 나오고 끝이잖아. 아니야, 몇 개 나오겠다.
흥분.
변태. 고추쇼 닫고. 미친놈.
<laughs>
이, 이 정도는 나오겠다.
소화성이.
강대. 되긴 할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 미친, 꺼져 꺼져.
고추에 대해 얘기를 해보는 건 어떨까?
오지코.
아, 씨발, 나만 오지컴이 아닌 거잖아.
미안한데 나 오지품이 아니야.
지랄. 과일 하자, 주제.
어?
주제 과일.
가.
과일.
과일.
응.
과일?
자, 과일이 주제예요.
근데 얘기했는데 과일이 아니면 어떡해? 다른 거 생각해야 돼?
준비, 시작. 두바이. 잠깐만, 아니다, 두바이 아니야, 나.
음,
뭐였지? 기억 안 나.
두바이 초콜릿?
두리안, 두리안.
아, 까비.
<laughs> 시간 벌었다.
<laughs> 딸기.
사과.
복숭아.
어, 저는 개인적으로 귤을 좀 좋아합니다.
참외.
나는 달달한 샤인머스켓이 좋더라.
아, 그럼 나는 샤인머스켓이랑 비슷한 포도가 좋아, 나는. 포도가 그렇게 맛있더라.
메리 빨래.
<laughs> 멜론이라고?
나는 과즙이 많은 수박을 좋아해.
에, 나는 근데 솔직히 레몬은 너무 셔서 못 먹겠더라.
근데 수박 야채야.
야채?
야채야?
<laughs> 야, 미친. 아, 지, 지각하지 말고 빨리.
<laughs> 체리.
아, 빨리 하자, 니마. 나는 솔직히, 솔직히 말해서 나는 레몬이 좀 싫더라고.
올리브.
잠깐만. <laughs> 아, 이게 와, 수박 야채야?
<laughs> 수박이 야채라고 개레전드네.
아, 수박이야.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진 사람이 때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이번에 주제를 애니 제목?
애니
아, 나 애니를 모르는데요?
나 잘 몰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이렇게 되고.
음, 나는 그 팝콘 좀 재밌게 좀 많이 재밌게.
플래그밖에 없는 나경이로.
생각한 아니야?
아, 팔 플래그밖에 없는 나경이 선택하였습니다.
어, 미친놈. 그냥 애니면 돼?
어, 그니지.
아니, 외모지상주의 애니 나왔다길래 봤는데 너무 못생기더라고.
전생에서 쓰레기였던 거에
아, 좀 이런 방송을 볼 거 우리나라입니다.
우리 아니야?
종말이 뭐 하세요?
치우술 전에 잘못된 친구.
아, 난 좀 매니저가 약국이라 봤는데.
백매래? 어. 아, 잠깐만.
깨끗이
나 갑자기 이래요. 나 나이가 나가려.
나부터.
케구루이.
지역소녀 하나코군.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내가 너한테
아니.
애니 이름 하니까 겁나 스르 들어가는데요? 너무 심장들 아니야 이거?
야, 이거 삼십 분으로 해도 잘 실긴 가겠다.
그니까.
내가 죽으려고 생각했던 거.
나이트 댄스.
씨발, 왜 그래. 내일의 밤을 쪼개봐 했나?
어, 했어.
어, 했어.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
조졌다. 야, 조졌다. 야, 조졌다. 야.
여러분, 지금 상황은 네, 벌칙 받는 중인 겁니다.
이거 재밌다.
재밌네요. 또 뭐하지? 이제 뭐 할까?
아, 아, 야, 다른 거 찾아봐.
양손, 양손 다 마비되셨어.
야, 이거 하니까 시간 빨리 간다. 빨리 가는 건가?
금지어 게임 할래?
어?
금지어 게임.
아, 근데 이거 우리 이걸로 하니까 너무 안
아, 근데 잠깐만.
그니까 안 되는데?
되는데? 그게 나을 것 같아.
아니면 하나에 대해 토론을 해보는 거 어때? 그러면 아니가 잘 나올 것 같아.
아, 토론 좋다.
아, 이 하다가 아니죠 하면 어, 너 아니야 하면서
근데 아니오는 안 침.
응, 아니요는 않지. 아니 근데 이러면 이제 그거 걸리는 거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근데 진짜 씨발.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저는
인생에 대하여 토론해보는 <laughs> 존나 철학적이게.
너무 철학적이다.
너무 철학적인데.
좀 오타쿠스러운 걸 해보자.
자기 장르에 대해 소개, <laughs> 자기 장르에 대해서 토론해보는 거야.
자기 장르가 얼마나 뛰어난가.
어, 어, 야, 우리 장르 여기서 제일 학군데. <laughs> 쓰리디를 들고 올 수 없으니까 투지로 해야 될 거 아니야?
나 투지로 해?
투지로 해?
아, 그래서. 아, 그냥 자기 장르. 쓰리나, 쓰리디나.
아, 그래요? 그냥
어쨌든 화면 속에 있다는 건 똑같잖아.
시작. 왜 대답을 안 해?
누구 먼저 해요?
누구부터 발언하실까?
누구세요?
저희 장르를 보세요, 님들. 아니, 내 장르를 보세요.
<laughs>
어, 어? 아, 이게, 이게 바로 걸리네.
야, 야, 야. 십이 초.
십이 초 지났어.
야, 십 초밖에 안 지났어, 거의.
절대 아니, 제 장르는.
실화인가? 됐다, 아니.
아니, 내 장르 쩐다니까.
아, 겁나 웃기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나 때려? 얘는 왜 맨날 내가 때리냐?
어, 어, 이어 말하기 할래?
이거 말하기. 우리 그만할까? 안 끝난다, 이거.
야, 야, 안 끝난다 이거는.
진짜 개미치겠다.
우리 그거 하자. 속담 틀려서 말하기.
응?
속담 틀려서 말하기.
속담 틀려서 말해. 나 근데 속담 자체를 잘 몰라.
그러니까 그게 더 좋은 거야.
아, 오케이.
세상 세 살 버릇.
실수 간다.
여든 여든에 칠순 바꾼다고 이제 뭐가 바뀌냐고.
다른 거잖아. 남 놓고.
맞네, 씨발.
뭐? 남,
난 놓고 맞네. 난 놓고 맞네, 씨발.
아는구나.
그 모임 그만 씨.
아, 있었다.
어째 썼어. 칼로.
발등 찍힌다.
칼로 발등을
그게 믿는 도끼로 발등 찍힌다 아니야 원래?
믿는 도끼에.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미친놈인가.
칼로 발등.
발 없, 말 없는 말이 발 없는 말이
못 걷는다.
말 없는 말이.
못 걷는다요.
못 걷네. 그래, 못 걷네.
그래, 못 걷지.
지렁이도 밟으면.
소리 지른다.
질퍽 소리 난다.
생명을 밟으면 안 됩니다, 여러분. 생명은 소중한 겁니다.
실 가는데
실 간다.
실 가는데 실이 가겠지.
실 가는 길이 있고 그 길 따라 실이 가는 거지.
우리 이거 지금 가면은 삼십 분 되겠는데? 어. 정리하고 가자. 그냥 입고 가야겠다 이거는.
저희 퇴근해요.
아, 나이스. 집 간다.
아, 피곤해.
진짜 피곤해. 다 지워졌어, 화장.
어?
화장 다 지워졌어.
<laughs> 나도 지금 파데 다 지워졌을 듯. 늘.
내리실 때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Seoul Racecourse Park.
퇴근해요.
Seoul Racecourse Park. The station number is four three six.
그, 그, 집 가고 싶어.
The doors are on the left.
드디어
한 시간 반 동안 가야 되잖아.
Please watch your step.
네 시간 동안 가야 돼.